핀란드 취업 성공 비결이 궁금한가요? 핀란드 헬싱키 글로벌 엔지니어링 회사 마케팅 스페셜리스트 손보아님의 스토리 속으로. 저의 핀란드 생활은 핀란드 알토대학 석사과정에 입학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핀란드는 대학 학업 중에도 trainee 취업이 가능해서 생활비가 필요한 저도 도전해야겠다고 생각했죠. 보통 대학과 기업이 합동 진행하는 프로젝트를 기업에서 연장해 진행하고 싶으면 trainee로 입사를 제안하기도 하는데요. 제가 참여한 프로젝트는 좋은 결과를 얻었지만 따로 trainee 입사 제안은 받지 못했어요. 대신 trainee가 된 친구들이 저를 추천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얻은 인터뷰 기회로 trainee가 되었고, 여름 동안은 풀타임 trainee로, 나머지 기간은 파트타임 trainee로 일했어요. 하지만 최저임금을 받는 학생 trainee의 월급은 세금을 떼면 절반으로 줄어들었죠. 그래서 정규직 입사를 위해 일 년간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더 적극적으로 행동해야겠다고 생각한 저는 이력서를 낸 회사 중 trainee를 하며 친분이 있던 회사를 찾아갔어요. 인사 담당 매니저와 만남을 청했고, 매니저와는 커피를 마시며 가볍게 제 이야기를 풀어냈습니다. 그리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만남 이후 며칠 만에 매니저에게 인터뷰 제안을 받았거든요. 두 번의 면접과 입사 과제를 통과해 지금의 회사에 입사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핀란드 취업, 적극적인 구직 활동으로 우리 모두 성공해요.